누가 치지 말라고. 자, 다시 한번 갑니다. 시작.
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. 설렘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온 곳 그곳으로 가네. 라라라라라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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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. 햇살이 눈부시고 그곳으로 가네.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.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. 그 파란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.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순 없지. 바람이 불어온 곳 그곳으로 가네. 바람이 불어온 곳 그곳으로 가네.
이것도 좋은데. <laughs> 네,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 두 번째 것도 좋은데요. 저희가 자체적으로 혹시 생각을 해서 올려도 될까요?
아니, 이게 사실은 첫 번째 거는 연습이었고요.
그러니까, 네.
화음이 제대로 안 들어갔어요. 이번 걸로 네네네.
그러니까 이번 걸로 할까요? 알겠습니다. 이번 걸로 해가지고 저희가 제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고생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음향 아직 책 빼지 마시고요.
고생하셨습니다.
잠시만요.
자, 감독님 빼야 돼요.
네, 빼셔도 돼요.
네, 이제 빼셔도 됩니다. 자, 우리 군산 스타발굴 오디션 우리 이번 주 마지막 참가자분들이었고요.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우선 결과는 7월 달에 저희 영상 심사가 끝나고 나면 연락이 갈 거니까요. 기다려주세요.